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파티에 초대를 받았는데 정작 그 자리에 가지 못한다면 어떨까요? 예수님은 천국을 혼인잔치에 비유하시며 우리에게 아주 충격적인 메시지를 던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혼인잔치 비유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이 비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나라로, 즉 천국 잔치로 초대하고 계심을 보여줍니다. 처음 초대받았던 사람들은 각자의 사정, 즉 세상의 일과 이익 때문에 그 초대를 거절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초대를 가볍게 여기고 세상적인 가치를 더 우선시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나타냅니다. 하지만 임금은 포기하지 않고 네거리 길에 가서 만나는 대로 사람들을 초대하게 합니다. 이는 천국문이 모든 사람에게 열려있다는 것을 보여주지만 동시에 초대를 받는 것이 끝이 아니라 그 초대에 합당한 태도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함을 강조합니다. 어떤 사람은 예복을 입지 않고 들어왔다가 쫓겨나기도 하는데 이는 하나님의 초대에 합당한 믿음과 삶의 준비가 필요함을 의미합니다. 천국은 노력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지만 그 은혜를 믿고 받아들이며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귀한 초대를 진정으로 받아들일 때 영원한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특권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은 천국 잔치에 대한 초대에 어떻게 반응하고 계신가요? 혹시 바쁘다는 핑계로 그 초대를 외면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이 귀한 초대에 합당한 삶을 살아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계속해서 영적인 깨달음을 얻어가세요.